샬라의 가지가지 투어, 가지가지 뷔페 리뷰. 핑쿠핑쿠 바비와 함께하는 살롱드딸기. JW 메리어트 동대문 호텔 1층의 더 라운지 딸기 뷔페를 다녀왔어요. 내돈내산 띠링띠링. 약간의 할인 꿀팁도 알려드립니다. 딸기 뷔페를 보며 봄이 왔음을 느끼는 1인. 2021년 올해 딸기 뷔페는 바로 여기! JW 메리어트 동대문 호텔 1층 더 라운지에서 진행되는 딸기 뷔페 살롱드 딸기에 다녀왔어요. 평일, 주말 모두 진행하는데 평일은 13시 30분부터 시작되는 하나의 타임만 진행되고 주말은 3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주중, 주말 가격이 다르네요. 네이버 예약을 이용하실 경우 10% 할인 받을 수 있길래 저는 네이버 예약으로 선결제하고 주중에 다녀왔어요. 자리마다 놓여진 바비 인형들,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 편히 즐길 수 있는 딸기 뷔페였는데 입장하면 2시간 컷이라 굉장히 전투적이었던 마음 자세였어요. JW 메리어트 호텔 동대문 더 라운지 딸기 뷔페 살롱드딸기 with 바비. 처음 입장하고 자리에 앉으면 메뉴판을 보여주시는데 음료와 메인 디시를 고르면 되더라고요. 스페셜 드링크로는 딸기와 함께하는 쉐이크, 에이드, 알코올 음료 등 택 1을 하게 되고 이 음료를 다 마시면 커피, 티 등의 음료로 1회 주문할 수 있어요. 이로코롬 1인 1 메인 메뉴가 제공되는데 저희는 clam chowder와 떡볶이를 주문했어요. 얼마 전 방문 리뷰에서는 짬뽕도 있었던데 이번에 안 보이는 거 보니 이건 때때마다 조금씩 변경되나 봅니다. 디저트가 점점 물릴 타이밍에 떡볶이를 먹으면 환상의 궁합이었다는. 여기가 오늘의 주인공 딸기 뷔페의 현장입니다. 그림 같은 딸기 디저트들 사이에 바비 인형이 곳곳에 있었어요. 딸기 뷔페 공간은 그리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메뉴가 충분히 많긴 하지만 홀케이크가 2개에서 3개 정도 보이는 거 보니 확실히 타 특급 호텔 딸기 뷔페에 비해 가짓수는 적어 보였어요. 사실 올해 다른 곳들을 안 가봐서 정확한 비교는 어렵지만 음식이 놓인 공간의 규모 자체로는 확실히 작긴 작아요. 딸기 뷔페 국룰! 신선한 생딸기와 함께 딸기가 있는 디저트, 딸기가 없는 디저트로 나뉘는데요.
생딸기가 들어간 디저트 베이커리류와 도넛, 마카롱, 브라우니 등 디저트 뷔페라면 빠질 수 없는 메뉴들, 그리고 연어, 새우 등 칵테일 디저트들도 보였어요. 1인당 1 메인 메뉴를 제공하기 때문인지 디저트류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던 건 좀 아쉬웠어요. 김밥, 피자, 떡볶이 등 달달함이 물릴 타이밍에 함께 할 수 있는 아주 조금의 식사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각자 제공되는 메인 메뉴가 양이 정말 조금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이 부분은 아쉬운 포인트였다는 거. 디저트를 담아 테이블로 돌아왔는데요. 보시다시피 접시가 굉장히 작아요. 하나의 접시에 크로와상, 조각 케이크 올리면 끝! 나는 사이즈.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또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테이블을 차려놓고 먹다가 다시 가져오기를 한 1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딸기 쉐이크, 딸기 에이드. 낮 시간이라 알코올 없는 스페셜 음료를 주문했고요. 다 마신 뒤에는 커피, 티로 주문할 수 있었어요. 1회만 가능. 맛은 평범했어요. 너무 맛없지도 않았고 또 그렇다고 너무 훌륭한 맛도 아니고 그냥 평범했던 딸기 뷔페. 요즘 워낙 디저트가 맛있는 카페랑 베이커리 샵이 많아서 그런 건지 맛은 그저그저 평범했는데 여기가 특급 호텔의 라운지이고 1인당 5만원대라는 가격임에 이 정도 맛이었다는 건 조금 아쉬웠어요. 딸기 뷔페 자체의 퀄리티보단 비주얼에 좀 더 신경 쓴 듯한 JW 메리어트 동대문 호텔 더 라운지 살롱드딸기. 선물 받은 바비 인형 박스 같은 느낌의 포토존. 손님들이 좀 빠지고 한가해졌을 때 입구 포토존에서 사진 한 장 남기고 올해 첫 딸기 뷔페 바이바이. 샬라의 가지가지 투어는 다른 리뷰로 다시 찾아올게요. 딸기딸기한 하루 되세요.